칠십사 년생이죠. 어, 올해 나라가 아주 많이 시끄럽죠. 일에 집중도 못하시게 될 테고 이래저래 흔들릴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별상장군대신 청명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점 어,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 제가 어, 때때로 틈틈이 살펴서 성심껏 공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진년의 범띠 여러분들 어, 한 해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합니다. 음, 나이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어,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운기라고 봅니다. 자리가 높아지고 이름을 널리 알리는 어, 아주 좋은 환기이기 때문에 가만히 계시다면 이룰 수 있는 게 없겠죠. 자, 목표를 뚜렷하게 정하시고 흔들림 없이 쭉 나가셔야 할 때입니다. 용호상박이라는 말도 있죠. 갑진년이라는 만큼 하늘에 용이 날고 또 땅에는 범이 뛰는 형국이니 원하고자 하는 바가 있다면 반드시 이뤄내서 성취하는 한 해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큰 뜻은 널리 널리 펼치시는 한 해. 어, 그러나 갑진년의 첫 달이 되겠죠. 정월달은 범띠에게는 하늘의 운기가 확 팽팽 돌기 때문에 잠시 잠깐 몸을 낮춰야 될 때입니다. 왜 사냥을 할 때 낮게 이렇게 엎드려 있죠? 그때가 바로 정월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몸을 낮추고 음력 이월부터 아주 활기차게 시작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이대로 살펴볼 때는 이십칠 세 무인생 여러분들, 구십팔 년생 드디어 계묘년부터 읽어놓았던 일들에 대한 성과를 받아낼 수 있는 해를 맞았습니다. 너무 좋은 한 해가 될 텐데 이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죠. 거기다 성주운이라고 합니다. 십 년에 한 번씩 드는 갑진년에, 그것도 아주 갑진년에 대성, 대성주운이 들었으니 그 다음을 넘어갈 목표를 빨리, 지금 현재 이루는 목표가 아닌 그 다음까지 목표를 정해두셔야 할 때입니다. 그래야 삼십 대 후반까지도 흔들림 없이 계획한 바대로 이뤄갈 수 있는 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원하는 것들이 있다면, 특히 남자분들, 부모님들 중에 보고 계신다면 우리 무인생 자녀들 두고 계신 부모님들, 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거는 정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성주운, 대운은 받아두셔야 되는 때입니다. 이, 이 복만큼은 어, 그냥 복이 아닌 갑진년의 대성주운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세 병인생 분들이죠. 자, 팔십육 년생인가요? 뭐라죠? 남자든 여자든 좀, 어, 여러모로 좀 답답하게 드는 수입니다. 게다가 아홉 수가 끼어 있어서, 어, 올 한 해는 좀 자중하고 겸손하셔야 될 때입니다. 남들에게 들은 말은, 어, 상처가 되더라도 옮기지 마시고 그 내 선에서 어, 털어버리셔야 될 때입니다. 관재구설이 십이까지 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걸로 인해서, 어, 마음고생 하셔야 될 그런 일들은 없어야겠죠. 각별히 좀 챙겨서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지나온 시간들을 잃지 않도록 어, 지난 삼 년까지를 돌아보시길 바래요. 지난 삼 년 전부터 내가 걸어왔던 길을 살펴보신 후에 정리할 게 있다면 정리를 반드시 하시고 개선할 사항들이 눈에 반드시 띄겠죠. 누구에게나 개선할 것들을 선별을 하셔서 개선해 나가셔야 될 때입니다. 그래야만 이전에 내가 아닌 내가 바랬던 나로 살아갈 수 있는 배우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 후에 그로 인해 재물과 권력이 주어지다, 주어진다 하더라도 놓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귀인이 들 때이니 어, 배려와 경청, 음, 이 두 가지 꼭 함께 하셔서 귀인 놓치지 않도록 하시고 올해는 잠시 잠깐 고개를 숙이고 한 단계 더 높이 바라보고 한 단계 더 높이 성장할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일 세 갑인생 칠십사 년생이죠. 어, 올해 나라가 아주 많이 시끄럽죠. 일에 집중도 못하시게 될 테고 이래저래 흔들릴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 띵동, 음, 주의. 본인에게 들어온 너무 좋은 운기를 쓸데없는 에너지로 소모를 하고 계신 듯 합니다. 아, 그렇게 소모하는 에너지 안으로 걷어들여서 지혜롭게 나의 것으로 챙기시면서 성취해 나의, 성취해 내셔야 합니다. 나라의 운기가 빨리 안정이 되고 편안해질 수 있도록 힘을 좀 실어주셔야 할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동조하시기보다는 한 발 좀 물러서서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필요하고 깊이 들여다보고 의견을 말씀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취할 수 있는 운기, 괜히 말 한마디로 좋은 기회가 붕 날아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올 한 해는 말도 조심하셔야 하고 행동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 여자분들도 남의 말들 쉽게 옮기지 마시고 나부터 챙기시고 내 가정부터 살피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무탈하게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육십삼 세 임인생의 육십이 년생 분들이죠. 어, 투자나 자리 변동, 이사, 어, 매매 이런 운기가 들어올 수는 있지만 답답할 수가 조금 들어옵니다. 반드시 방향을 살펴셔야 하는데 좋은 달에 좋은 방향을 찾아서 이사, 이동, 매매, 매입 하셔야 될 때입니다. 어, 그래야지만 답답함이 없으실 거고, 혹여 지금 진행 중인데 지금 답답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땐 반드시 현명하게 어서 빨리, 어, 상담을 주셔서 물어물어 가셔서 이렇게 답답한 걸 풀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자분들의 운기가 더없이 좋아서, 어, 욕심을 부리기 시작하실 것 같아요. 그러나 과유불급입니다. 지나침이 있다면, 어, 모두 반드시 깨어지고 흩어지게 되겠죠. 취할 수 있는 짐을, 어, 취할 수 있는 재물만큼만, 어, 성취를 하셔야 될 때입니다. 자, 집안으로 시끄러운 일들이 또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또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곱게 곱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니 성정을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내 말이 먼저 앞서기보다는 내가 먼저 들어주는, 음, 경청해주는 가족의 말들을 먼저 들어주시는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전화위복으로 되려 가정의 평안과 화목이 끌어 들어오겠습니다. 자, 칠십오 세의 어머니 아버님들, 경인생의 오십 년, 오십 년생이죠. 남녀를 불분하고, 어, 이거 완전 삐용삐용 주의주의, 어, 상갓집 금하겠습니다. 자, 어느 방향을 막론하고, 어, 가족 간의 행사는 좀 골라서 정말 중요한 가족은 꼭 가셔야겠죠. 그때만큼도 미리 일러주셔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어, 알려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분들의 경조사 쓸데없이 참석하셨다가는 큰 화를 입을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갑진년의 신년운세 우리 범띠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의 범띠분들을 위한 한 줄 공수. 무슨 말이 필요하리? 좌청룡 우백호. 자, 갑진년 청룡의 호랑이 기운으로 솟아라!